이분 보니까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하실 것 같은데.
음, 아, 아, 언어 하셔도 돼요?
언어 하셔도 되는데 딱 보니까. 네. 그 안 풀어도 되죠?
아, 네, 아니요.
<laughs> 내가 화생토를 받아서 이 많은 토를 얼로 설계했죠? 어렸을 때는 욜로 설계하고 나이 들어서 이제 욜로 설계하는 거죠. 내 말 어때요?
음,
말이 칼 같다는 거죠.
아, 아,
굉장히 예리하죠, 이분. 그죠? 상상력 굉장히 어렸을 때도 어때요?
아, 상상력이 풍부하시군요.
풍부했죠. 네. 그리고 제가 아까 그랬죠. 예술성, 예술성.
음, 음,
화계도 있다. 나는 화계를 깔고 있고 내가 양쪽으로 예술성을 다 쓰고 있다. 내 말은 칼 같다.
음, 음, 되겠죠?
언어치료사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이분. 굉장히 말 잘하겠죠.
어,
그리고 봐요. 공부할 때 어떻게 해요? 굉장히 끈질기죠.
음,
그러니까 하셔도 됩니다. 너무 괜찮아요.
아, 그 미술 쪽으로도 잘하시고, 언어치료 쪽도,
네, 대신에 이분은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안 물어보셨지만 천간에 갑, 갑목이나 을목 오면 어때요? 제 손실 나겠죠.
음,
내가 이거 말, 내 말, 내가 말해서 생명 죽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갑목, 을목이 오면 어때요? 감, 여기서 잘라버리고 을경합 해버리죠.
음,
여기까지 오지도 못하죠. 그 만약에 을목이 와도 여기서 바로 그냥 이거 생명 죽이잖아요. 내 말이.
음,
그러니까 만약에 언어 치료해도 갑을목 떴을 때는 어때요? 조심하셔야겠죠. 이때 사고 나요.
아,
이때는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갑을, 네.
네. 그리고 갑을은 나한테 뭐예요? 관이니까 남편이잖아요.
음, 네.
그죠? 아니요. 이런 말 또 하면 괜히 또 겁을 먹으면 안 되니까 이거는 빼고 언어 치료사는 맞습니다.
어쨌든 언어치료사, 네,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말이 굉장히 세죠.
음, 아, 부드럽게, 그러면.
예리하고. 네, 이거를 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리한 말을 좀 부드럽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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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괜찮네요.
네네, 조심하겠습니다 하셨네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러브제이님. 상담 신청해 주셔서 언제든지 상담이 필요하실 때 저희 사주도사님 전화번호 하나 저장해 놓으셨다가요.
감사합니다.
연락을 주시면. 아, 둘도 병행도 좋나요? 네, 그러셨죠. 예, 동, 좋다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아마 언어 쪽으로 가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펜틀님. 네. 아, 미술보다 언어 쪽으로 더 가실 수 있다고 그러시네요.
네. 그쪽이 더 잘해서.
음, 둘 다 병행을 해도 좋은데 어쨌든 언어 쪽으로 갈 수, 갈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공부도 끈질기게 잘하잖아요.
<laughs> 공부도 잘하시고, 네.
오늘 참 말이 술술 잘 나오죠, 저.
<laughs> 완전 통쾌하시고 <laughs> 짱. 감사합니다.